네, 안녕하세요. 칡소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걸 겁니다. 자, 연예인들이 어때요? 자기의 입지를 올려가지고 광고를 받죠. 자, 근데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협찬 받는다 해서 아, 내가 거지처럼 그걸 얻어먹냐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연예인들처럼 협찬을 하는 내가 광고주가 되는 겁니다. 제 칡소왕이 광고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걸 겁니다. 광고주를 가 지금 떳떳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댓글 이벤트 구걸하지 말고, 댓글 이벤트 1000명 중에 3명 준다 구걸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녹화하시거나 칡소, 담양 칡소를 오픈해서 영상 만들어서 조회수를 해서 당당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많게는 조회수가 막 10만 조회수 뜬다. 키로에 28만원짜리 칡소 선물 세트 드리고요. 자, 떡갈비부터 삼겹살 하나씩 빼가지고 구이감도 드릴 정도의 그 역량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경기 어렵다고 하지 마시고 사회가 어렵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이 챙겨가세요. 그리고 고기 사먹지 말고 고기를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받아가세요. N잡너가 되십시오. 2030 시대처럼 30, 40, 50, 60 시대들 지금부터 틱톡, 유튜브, 인스타그램 놀리지 마세요. 칡소였습니다. 하실 거예요? 팔로우 하시고 지금 저한테 전화 주셔. 칡소였습니다.